다시 돌아왔습니다.
거의 되겠네요. 그러면 지금 또 밤으로 해볼게요.
이게 타이머가 있어서 그냥 했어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안녕.
밤으로 할 겁니다.
시간을 42,000으로 설정했습니다.
자, 지금 오늘은 다 밤으로 할 건데요.
이쪽에 잠깐만요.
자, 여기다가 다 밤으로 할 겁니다.
리스폰 지역 설정. 밤과 천둥 번개가 치는 동안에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.
승은 아예 그냥 아예.
밤과 천둥 번개가 치는 동안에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.
자, 지금 주민 집에 한 대.
지금 폭발하고 있습니다. 이쪽에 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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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치,
자주세요.
설치, 설치.
자, 저기 여기다가 TNT를 설치하고 있어요. 지금 밤이거든요.
드래곤 알도 있습니다.
지금 밤인데 다 아직 자고 있어요. 자, 지금 TNT로 지금 다 부시고 있는데 여기 없는 것도 있어가지고요.
이쪽에 이쪽에
지금 집을 다 부시고 있습니다. 누가 부셨나? 여기 있네요. 여기 집이 숨겨졌네요. 주인 자고 있네요.
이쪽에서 착한 사람은
주민아, 너.
잠깐만요.
저는 지금 주민을 지금 TNT로 다 설치하고 있었는데요.
잠깐만요.
자, TNT로 지금 다 설치하고 있어요. 자, 이제 아침으로 해볼까? 아침으로 해볼게요. 자, 아침으로.
이쪽에
시간을 54,000으로 설정했습니다.
자, 여기
이따가는 집 지을 거.
나이스!
왜?
자, 지금 다 부시고 있습니다.
잠깐만.
다른 애도 다 부시고 있네요. 저도. 지금 제가 TNT를 설치했는데요.
잠깐만. 어? 뭐야? 맞다. 아, 맞다. 이쪽에 뭐 있었지?
자,
여기 드래곤알이에요. 여기. 잠깐만요, 여기.
승훈이한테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름은 승훈이. 똥승훈 TV예요. 똥승훈, 아, 똥승, 아니.
아니야.
실버님이 게임에 참여했습니다.
이쪽 봐봐요. 드래곤알.
귀엽죠? 저도. 여기 주민마을이야?
어.